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예배 자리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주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 복된 시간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이 시간 우리 모두를 충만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마태복음 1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짐과 멍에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죠. 먼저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할 때 그 수고와 무거운 짐이라는 것이 죄와 율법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원죄를 갖고 태어나서 죄의 노예로 살아가게 되는 그 죄성과 더 나아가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명령하였던 그것을 예수님은 수고하는 것, 그리고 무거운 짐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쉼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의 짐과 멍에를 지라 말씀하시죠. 이것은 또 다른 어려움을 주겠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능력으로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 그 율법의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아 거룩하게 되는 참된 복음의 능력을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를 그 거룩케 하시는 복음으로 찾아오셨다라는 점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난주 말씀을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부터 우리는 다음 주까지 해서 마태복음 12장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살펴볼 텐데, 여기에는 지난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우리를 수고케 하고 무거운 짐과 같이 되는 그 죄와 율법이라고 하는 문제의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가시는데 이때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 이삭을 잘라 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행동은 뭔가 밀을 훔쳐 먹는 그 도둑질과 같은 행동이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남의 밭의 곡식을 낫과 같은 그런 도구를 가지고서 대량으로 가져가는 것을 금지했던 것이고요. 소량의 것을 손으로 취하여서 먹는 행위를 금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1절의 원문을 보시면은 이 잘랐다라고 하는 동사가 틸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손으로 곡물이나 과일 등을 따거나 아니면 뜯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들의 행동이 도둑질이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나오는데요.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죠. 즉 이때 바리새인들이 문제 삼은 것은 지금 이때가 안식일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그들이 밀을 뜯는 그 행위가 일에 속하는 것이고, 이런 점에서 제자들의 행동이 안식일을 어긴 것이 아닌가라는 지적이죠. 이것은 9절부터 21절에 나오는 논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셨는데 거기에 한쪽에 손이 마른 사람이 나옵니다. 이때 말랐다라는 단어가 크세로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꽃이나 식물과 같은 것이 시들거나 마르거나 오그라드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손은 어떤 문제로 인하여서 뻣뻣하게 되었고, 그래서 손을 펴지 못하고 오그라든 상태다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회당에 있던 사람들은 이 손 마른 사람, 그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치료하는 것이 옳은가라는 문제를 다시 꺼낸 것이죠. 그러면 이때의 문제가 또 무엇인가 하면은 결국에 다시 안식일의 문제인 겁니다. 병을 고치는 그 치료의 행위도 결국에 일의 하나인데 당신이 이 사람을 치료할 것입니까? 당신이 이 사람을 치료하면 그것은 안식일을 어긴 게 아닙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이 말씀들을 보시면 어때요? 참 이 바리새인들의 말이 너무 어거지같이 느끼기도 하고, 아니 참 답답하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어쩜 저렇게 융통성 없이 율법을 적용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들에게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사사기나 열왕기서 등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요, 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계속 문제가 되는 게 뭔가 하면은 방금 말한 융통성이 결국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한 율법을 주셨고요, 그 율법을 지키라 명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아주 필요 없는 융통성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도 적당하게 지키지만 지금 여기는 우리가 모르는 가나안 땅인데, 그러면 이 가나안의 신들도 우리가 섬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시작된 것이 우상숭배인 겁니다. 그렇게 이 우상숭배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끊이지 않고 이어오게 되다가 결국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고 결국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죠. 이렇게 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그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기를 겪게 되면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 율법을 정말 정확하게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그 중요성이 대두된 겁니다. 그렇게 그 포로기를 지나면서 경건한 삶, 하나님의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삶을 중요하게 여기는 하시딤이라고 하는 집단이 생겨나게 되고요. 이 하시딤에서 분파로 나오게 되는 것이 에세네파 그리고 바리새파라고 하는 파들로 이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 종교 집단들은 율법에 결코 타협하지 않는 자들로 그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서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만 똑 떼어서 보면은 정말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나름대로는 이렇게 강경하게 율법 준수를 주장하던 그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점에서 이들의 이 말과 행동, 그리고 앞서 말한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쭉 둘러보게 되면은 지금 우리 신앙생활에도 참 많이 보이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말 그대로 교회만 다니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회만 다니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고요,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되라고 하셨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셨고, 성령으로 인하여서 거듭난 삶을 살게 우리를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명령을 마치 그 구약의 이스라엘과 같이 적당하게 받아들이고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오히려 그 열심으로 인하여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죠. 자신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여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판단하고 정죄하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만의 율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옳은 것이고, 교회에서 이렇게 하는 건 잘못된 것이고, 교회에서는 이렇게만 해야 되고 라는 등의 그 바리새인과 같이 자기의 의에 빠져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든 모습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예수님은 이 두 부류 중에 어느 것이 옳은 것이다라며 어느 한쪽을 손들어 주시지 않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향과 그 참된 의미는 잃어버린 채 그저 껍데기만 남아있는 허상이라는 것을 오히려 우리에게 지적하십니다. 결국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복음의 능력이 어디를 향하는 것인지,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어떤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이 무엇인지 오늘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바리새인들이 문제 삼은 그 제자들의 행동, 즉 안식일에 밀 이삭을 뜯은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호세아서 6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요. 호세아서 6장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호세아서 말씀은 제가 예전에 수요 예배 때에도 강해로 한번 나눈 바가 있는데요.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음란한 여자 고멜을 아내로 맞으라고 하시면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범죄하였는가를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호세아에게 그런 고멜을 끝까지 용서하고 다시 그를 구출해 내도록 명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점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당시 이스라엘의 문제는 융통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들 편한 대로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우상숭배가 당연한 것처럼, 그것도 마치 필요한 것처럼 스스로를 정당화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방금 읽은 호세아서 말씀을 다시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제사나 번제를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말해주는 것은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와 번제를 드려왔음을 말해주는 겁니다. 이들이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안 믿겠습니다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 마음대로 믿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지금 너희들이 제사 드리는 것, 번제 드리는 것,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인애를 원한다. 나는 너희들이 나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여기 이 호세아서의 번역, 그 자비라고 번역되어 있는, 본문의 자비라고 번역되어 있는 호세아서에 나오는 이 인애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에게 익숙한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감정적으로만으로서의 사랑이 아니라 본문에서 말하는 그 자비를 포함하는 우리를 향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런 사랑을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돌아왔을 때 다시금 그들을 품어주시겠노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이죠.
그런데 이 부분이 참 재밌고도 아이러니한 점이에요. 호세아서 말씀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린 그 이스라엘 향한 말씀이었는데, 이것이 정작 예수님께서 적용하실 때는 하나님을 스스로 사랑한다고 말하는 바리새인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전하신 사랑으로 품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또 그와 같은 사랑을 이웃에게도 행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즉 누굴 사랑하느냐가 성경이 말한 핵심이 아니라 나의 심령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운 상태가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넘치고 내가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내 주변에 흘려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은 손 마른 사람을 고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지면은 그것을 구할 것인가 라는 점을 물으십니다. 이것도 참 재밌는 것이요. 이 당시에 양을 구하는 행위는요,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도 예외적으로 허용하던 조항이에요. 아니 이건 또 왜 허용하나? 아니 이렇게 뭐 자기들 마음대로 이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건 또 나름 이유가 있어요. 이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 때문에 생명을 잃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근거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근거를 보면 또 나름 말이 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논리에 맹점을 짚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안식일에 가축을 구하는 것은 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하는 사람을 고치는 일이 안 되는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옳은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그 부분을 짚으신 겁니다. 우리가 이때 조심해야 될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사람을 고치는 것이 정답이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된다, 그것이 정답이다라고 하면 또 어떻게 될까요? 당시 의료행위 종사자들은 이 예외 조항을 가지고서 안식일에 나 사람 고치는 거는 된다면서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에 하나님이 안식일에 쉬라라고 하신 그 원래의 그 명령이 흐지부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안식일에 사람 고치는 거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2장 12절 말씀인데 우리 찾아봐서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2장 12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선을 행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대답인 겁니다. 앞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 그 헤세드의 사랑으로 살아야 하는 걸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신 하나님의 선하심, 그 토브를 행하라 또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의 방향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뼈대라 할 수 있는 십계명을 이렇게 정의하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여기서 마지막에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라는 것은요, 이 예수님 당시에 정경화라고 하는, 이렇게 정확하게 이것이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이 되어 있는 구약 성경은 토라라고 분류되어 있는 율법서, 그리고 네비임이라고 하는 이 예언서만 당시에 이 두 책만 정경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라고 하면은 당시 기준으로는 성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그 모든 명령은 무엇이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행한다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저는 사랑을 행하는 겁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악한 일들을 한다면은 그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 이웃을 막 괴롭히고 내 이웃에게 악한 일들을 하면서 저 이거 사랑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것이 맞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한다는 그 사랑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뜻과 성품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고 계시는 그 방향은 바로 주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과 선하신 성품에 있다라는 점을 말씀하신 것이죠. 바리새인들, 그리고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어쩌면 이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가 되찾아야 될 바로 중요한 가치는 율법을 이렇게 지켜야 된다, 말씀을 이렇게 지키는 것이 맞다 라고 하는 그 겉껍데기의 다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주님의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신 사랑으로 나아가는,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변화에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님의 그 헤세드의 신실하신 사랑과 토브의 아름다운 선하심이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혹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신 사랑이 잃어버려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그 선하신 성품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변화의 삶이 표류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 주님께 회개와 간구로 나아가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다시금 소생시켜 주셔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마음으로 살게 하시는 역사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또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것을 흘려보내며 살 수 있게 하시기를, 그렇게 우리가 항상 믿음으로 구하고 그것을 삶으로 예배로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에게 다시금 주님께 돌아와, 주님은 이스라엘이 다시금 주님께 돌아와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키신 것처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그 바울을 만나주시고 그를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과 선하심을 닮아가고 그렇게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도 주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 가운데 참여케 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기쁨의 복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과 선하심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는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그 인도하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를 조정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마음 깊이 새기고 우리의 삶 가운데 혹 구약의 이스라엘과 같은 마음이 있진 않았는가, 혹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이 있진 않았는가, 우리가 스스로 들여다보게 하시고 오직 그 겉껍데기에 치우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그 놀라운 그 사랑으로 우리가 가득 채우고 주님의 그 선하심을 닮아가는 믿음의 발걸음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뜻들을 이 부족한 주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그 능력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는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